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합당하지 않는 자를 들어 진리를 전하는 일을 하지 않으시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귀신이 하는 일은 당장은 옳아 보여도 결국 망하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6장 33절에서 40절의 말씀인데, 바울과 실라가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옥에 갇혔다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중에 간수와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빌립보를 떠나는 장면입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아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여기 33절 34절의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옷이 벗기고 매를 맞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옥에 던져졌습니다. 한밤중에 정신을 차리자 기도하기 시작하더니 조금 있으니까 이번에는 찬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참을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갑자기 옥터가 흔들리면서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죄수들의 발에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그런데도 누구 하나 도망갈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자리에 그냥 있었어요.
이런 사실을 모르고 졸고 있던 간수가 정신을 차리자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큰 소리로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러자 간수들이 죄수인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그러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간수의 가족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은 바울과 실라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옥에 갇히게 하셨을까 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종, 귀신을 쫓아내는 일로 옥에 갇혔어요. 바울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러다가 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중에 지진이 일어났고 옥터가 흔들리면서 옥문이 다 열리고 죄수들이 차고 있던 착고가 다 풀렸어요. 그리고 결국 이 일을 통해서 옥을 지키던 간수와 그 가족들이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를 옥에 갇히게 하신 것은 간수와 그 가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간수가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얼마나 놀랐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바울과 실라를 옥으로 파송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나를 위하여 옥에 보내셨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 전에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처녀의 몸을 통해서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낮고 천한 말구유에 보내셨습니다. 33년 이 땅에 사시면서 죄인들과 창녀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가 무엇을 잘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구속의 역사를 믿었기 때문에 그 공로로 인하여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누구든지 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를 간수와 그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감옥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사명을 다 감당하게 하시고 빌립보를 떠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구원하시고 그 자리에 여러분을 세우셨을까요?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두셨을까요? 성령께서 오늘 나를 여기에 세우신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칭찬 듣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성령의 눈을 열어 깨닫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일을 위하여 쓰임받고 그 사명 감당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라를 간수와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감옥의 깊은 곳에 보내셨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와 같이 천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보내셨사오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어떤 영혼을 구원하라고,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여기에 세우셨는지, 그리고 맡겨주신 그 사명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하나님 맡겨주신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누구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신지를 알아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시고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성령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믿음의 권속들 세워주신 하나님의 그 귀한 사명 다 감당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이 하루도 복되고 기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이 하루도 5분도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주님을 생각하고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이 하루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